세계적인 투자가 짐 로저스가 앞으로 한국어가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언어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난 7일 KBS 뉴스라인에 출연한 짐 로저스는 전엔 중국어가 앞으로 가장 중요한 언어가 될 것이라고 했었는데 지금부터 배워야 하는 언어가 있다면 그건 바로 한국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장담컨대 한반도가 앞으로 10년에서 20년간 전 세계에서 가장 흥미진진한 장소가 될 것이라고 단언했습니다. 그러면서 아직 젊다면 중국어 말고 한국어를 배우라고 말하고 싶다며 왜냐면 한국어가 다음 20년간 가장 유용한 언어가 될 것이기 때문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짐 로저스는 늘 말해왔던 것처럼 한반도가 통일되면 hot place가 될 것이며 현재 아무것도 없는 북한에서 많은 기회가 생겨날 것이라고 했습니다. 짐 로저스의 이 같은 충고를 듣지 않더라도 이미 한국어는 전 세계에서 열풍을 일으키며 너나 할 것 없이 배우고 있습니다. 전 세계 76개 국가에서 한국어 배움터를 제공하고 있는 세종학당이 올해 34곳을 추가로 지정했습니다. 세종학당은 최근 한국어를 배우겠다고 총 50개 나라에서 101개 기관이 신청했는데 이 기록은 역대 최다였습니다. 에티오피아에서 면접을 위해서 꼬박 밤을 새워서 기다렸고 그동안 한국어 배움터는 아시아 지역에 주로 몰렸지만 이번엔 덴마크, 스웨덴 등 유럽까지 뻗어나갔습니다. 세종학당 강현아 이사장은 앞으로 한국 기업 20개 이상 진출한 도시에는 1개 이상을 설치하는 목표로 오는 2024년까지 100개국 310곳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아시아뿐만 아니라 미국과 유럽까지 K-팝, K-드라마 등 한국 문화가 인기를 끌면서 새로운 문화적 현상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 AMWF 트렌드가 주목을 받고 있는데 AMWF는 동양 남성과 백인 여성 커플을 뜻하는 말로 최근 서양에서 뜨거운 관심사가 되고 있습니다. 과거의 서양권에서는 동양 남성은 그리 인기가 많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K-팝, K-드라마로 인해 최근 분위기는 전혀 달라지고 있습니다. 지난 5월 인스타그램에서 AMWF 키워드로 검색했을 때 해시태그로 등록한 게시글은 8만 6천 개에 달했습니다. 이는 최근 서양권에서 BTS와 한국 드라마, 이른바 K컬처 열풍으로 동양 남성을 바라보는 시각이 바뀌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넷플릭스와 같은 플랫폼으로 인해 미국과 유럽 등 전 세계에서 한국 드라마에 중독되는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데 서양의 여성 팬들은 한국 드라마가 자신의 데이트 기준을 바꿔놓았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특히 최근 SNS에서는 한국 드라마에 나온 도깨비의 공유, 이태원 클라스의 박서준과 같은 한국 남자와 연애하고 싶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한 미국 네티즌은 그녀의 사생활, 쌈마이웨이, 봄밤, 사랑의 불시착 등의 남자 주인공이 여자 주인공에게 보여준 믿음과 자신감이 정말 마음에 들었다고 말하며 동시에 내가 사는 곳에는 그런 남자가 없다는 것도 알려줬지라며 한탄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다른 서양 네티즌은 백인 남자들이 선호하는 원초적이고 단순한 사랑과는 달리 매력과 현실적인 깨달음 사이에서 천천히 불타오르는 사랑이 좋아라며 서양과 한국 남성의 차이점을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 같은 한류의 확산은 AMWF와 같은 문화적 현상뿐만 아니라 이 때문에 한국어를 배우려는 이유가 되게 만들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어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자 온라인에서 화제가 되는 인물이 있습니다. 전세계 30만 한류 팬을 사로잡은 유튜버 한국쌤 제니 리입니다. 제니 리는 2017년부터 페이스북과 유튜브에서 외국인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쳐왔습니다. 제니 리는 구독자들에게 친구나 동생같이 편안하고 친근하게 한국어를 무료로 알려주었습니다. 2년 넘게 항상 같은 시간에 라이브 방송을 하는 제니리는 강의 방송을 시작하면 최대 10,000명까지 접속하는 것을 보고 자신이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있다는 자부심을 느꼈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한국어 열풍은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온라인에서도 이뤄지며 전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한국어 능력시험인 토픽 응시자 수도 매년 15%씩 늘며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토픽은 한국 유학을 위해 필수로 응시해야 하는 공인 어학시험으로 토픽 응시자 수는 2017년 29만 600명에서 지난해 37만 6천 명으로 2년 사이 29.4%가 증가했습니다. 이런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 2022년부터는 인터넷으로 응시할 수 있는 IBT 방식으로 전환될 예정입니다. IBT 방식으로 전환하면 현재 연간 최대 6회인 시험 횟수를 10회까지 늘릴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며 응시자 수도 더욱 늘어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IBT 방식은 2022년 한국을 비롯해 응시 수요가 많고 IT 기반이 뒷받침되는 중국, 일본, 대만, 베트남 등에 우선 도입될 예정으로 이를 주관하는 국립국제교육원은 IBT 방식과 문제은행 시스템 도입을 통해 토픽을 토플처럼 세계적으로 권위 있는 시험으로 만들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어는 한류가 전 세계로 확산되면서 지속적인 관심을 받아왔지만 갑자기 관심이 증폭한 데는 BTS를 필두로 한 K-팝 가수들의 역할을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K-팝 열풍의 비밀에는 보통 뮤직비디오와 칼군무라 불리는 화려하고 멋있는 춤이 손꼽혔지만 여기서 최근 중요한 이유 중 하나로 한국어 노랫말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아시아 가수가 미국이나 세계 음악시장에 진출하려면 반드시 영어 음반을 내야 한다고 여겨졌습니다. 이 때문에 한국 가수들은 미국에서 영어로 노래 부르고 일본에서도 일본어로 노래 부르는 등 현지화 전략을 사용해왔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건 최근 BTS를 비롯해 블랙핑크, 트와이스 등 최근 K-팝 가수들의 노래는 대부분 한국어로 되어 있었습니다. 지난 2012년 세계를 강타했던 싸이의 강남스타일 열풍 당시 한국어 가사에 대해서 높게 평가받은 바 있습니다. 미국 포브스지는 싸이 열풍에 대해서 한국어 가사를 그 이유 중 하나라고 말했는데 가사를 힘있게 박자에 맞춰 한 음절씩 끊어 발음하는 부분에서 역동성과 운동성을 느꼈다고 했습니다. 이런 소리 안의 음절 하나가 대응하는 우리말의 특징을 잘 살린 표현으로 외국인들에게 큰 인상을 주며 호응받아왔습니다.
또한 한 전문가는 한국어는 분절어이기 때문에 성격과 다른 영어와 섞여 오히려 매력적으로 들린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이 같은 이유로 인해 최근에는 인기 팝송에도 한국어가 등장하며 영어 중심성을 허물고 있습니다. 최근 발매된 팝스타 두아리파와 마마무 화사의 피지컬 리믹스 버전에서 피처링을 한 화사가 한국어 가사로 자기 파트를 불렀고, 지난해 발매한 Kiss and Make Up에 참여한 블랙핑크도 한국어로 일부 파트를 소화해냈습니다. 또한 미국 싱어송라이터 할시가 최근 매닉 앨범에 수록한 슈가의 Interlude에서도 방탄소년단 슈가의 한국어 랩과 할시의 영어 노래가 어우러졌습니다. 이같이 한국어로 부르는 것이 영어와 조화롭게 어울리며 이는 매력적인 트렌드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싸이의 강남스타일이 한국어 가사의 매력을 얻는 시초의 역할을 했다고 하면 이를 완벽한 하나의 트렌드로 만든 것은 BTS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BTS 소속사 방시혁 대표는 미국 프로듀서에게 받은 노래를 영어로 부른다면 그것은 이미 K-팝이 아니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방시혁 대표는 우리는 90년대에 만들어진 K-팝 고유의 가치를 지키겠다고 하며 비주얼적으로 아름다우면서 음악이 총체적인 패키지로 만들어지며 무대에서 멋있는 그룹, 이는 언어적인 걸 넘어선다고 했습니다. 또한 BTS의 가사를 못 알아들어 어떻게 따라 부르냐는 말에 많은 분들이 BTS 노래를 각국어로 번역해 실시간으로 돌고 있다며 얼마든지 외국인도 가사를 이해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러한 철학과 신념으로 만들어진 BTS의 한국어 노래는 전세계 팬들이 가사의 뜻을 번역으로 이해하며 한국어로 따라 부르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BTS는 멤버들이 직접 자신들의 이야기를 가사로 옮기며 진심이 담긴 철학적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전문가들은 그 진정성이 전 세계적 청춘의 심장을 진동시켜 지금의 거대한 팬덤을 만들어냈다며 단순히 한국어 가사만 매력적으로 들렸던 것이 아니라 이 진정성 있는 가사가 한국어로 전달되며 더 큰 호소력을 느끼게 만들어줬다고 했습니다. 이로 인해 지난해 BTS의 월드 투어에선 그동안 보기 힘들었던 장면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팝의 본고장인 영미권에서 한국어 떼창이 터져나왔고 런던과 뉴욕 지하철 한복판에 한국어 안내가 붙었습니다. 세계 젊은이들은 방탄소년단의 한글 노랫말을 받아적고 함께 불렀습니다. 음악 전문 매체 롤링스톤지는 BTS가 뉴욕 시티필드에서 환호성이 가득한 쇼로 미국 투어를 마무리했다며 노래 가사 대부분은 한국어지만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또한 가사를 찾아보기 전에 오히려 더 신비하게 느껴진다며 이들이 전하는 메시지는 정말 아름답다는 팬들의 인터뷰를 전했습니다. 국내에서는 BTS의 이 같은 행보를 칭찬하며 지원하고 있습니다. 우리말 살리는 결의 모임은 방탄소년단을 우리말 으뜸 알림이로 선정하고 방탄소년단이 세계 으뜸 노래꾼으로 꼽히고 유엔에서 연설까지 했다며 한글로 된 가사로 노래를 불러 전세계 음악 애호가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우리말 노래꾼이라고 치켜세우기도 했습니다.
하버드 경영대학원 애니타 에버스 교수팀은 BTS가 이룬 글로벌 성공 사례를 분석하며 BTS를 미국 시장을 포함해 전 세계에서 유례없는 성공을 거둔 20대 남성 7명의 밴드라고 했는데 특히 노래 대부분이 한국어로 되어 있다는 점에서 놀라운 업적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최근에 미국에서 재밌는 일도 벌어졌습니다. 인기 아이돌 그룹 몬스타엑스가 지난 2월 발표한 첫 미국 정규 앨범 All About Love에 대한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한 해외 팬은 이렇게 항의했습니다. 몬스타엑스가 왜 아름다운 한국어 대신 영어 앨범을 냈는지 이해할 수 없어요. 이같이 말한 팬은 이번 앨범이 한국어 가사가 담기지 않은 영어 앨범이라며 해외 팬들이 꼽은 K-팝 매력 중 하나인 한국어 노래가 한 곡도 담기지 않은 데 대해 아쉬움을 나타낸 것입니다. 일부 팬덤은 한국어 노랫말의 아름다움을 포기하고 몬스타엑스가 북미 시장의 팝 흐름에 편승하는 것 같아 안타깝다고 비판했습니다. 이렇게 2020년에 불고 있는 한국어 열풍은 짐 로저스가 말한 것처럼 유망한 한국의 미래를 보고 배우려 하는 일들도 있었지만 K-팝 노래 가사를 이해하기 위해서 또는 K-드라마, K-영화 등 다른 한류 콘텐츠들을 즐기기 위해 한국어를 배웠습니다. 또한 한국어로 된 가사에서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달받고 한국어로 된 드라마에서 새로운 연애관에 눈을 떴습니다.
1955년 11월 1일부터 1975년 4월 30일까지 무려 20년 동안 치러진 베트남 전쟁의 결과는 너무나 끔찍했습니다. 베트남 전쟁은 단순히 당시 분단된 남베트남과 북베트남 간의 땅 따먹기 싸움이 아니라 베트남 공화국, 미국, 한국, 호주, 뉴질랜드, 태국 등의 한편을 먹고 베트남 민주공화국, 중국, 소련, 북한 등의 연합체와 싸우는, 쉽게 말해 세계 자본주의와 공산주의 간의 싸움이 베트남에서 벌어진 것이죠. 스케일이 컸던 만큼 베트남과 베트남 국민들이 받은 피해가 매우 심각했는데요. 당시 베트남의 GDP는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잠비아와 크게 다르지 않은 수준, 북한 GDP의 절반 수준이었습니다. 찢어지게 가난했죠. 당시 베트남 국민 1인당 GDP는 80달러, 한 명이 80달러로 1년을 버텨야 했던 당시 베트남은 살아남은 것조차 기적일 정도로 상황이 암울했습니다. 자, 그런데 놀랍게도 베트남의 GDP는 1989년을 기점으로 마치 비행기가 활주로에서 이륙하는 듯한 움직임으로 가파르게 상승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베트남의 GDP가 무섭게 상승하기 시작한 1989년이 바로 한국이 베트남에 엄청난 규모의 투자를 시작해준 시기라는 것이죠. 현대중공업, 두산중공업, 포스코건설, 삼성중공업, 대우엔지니어링 등 한국의 대형 건설 및 중공업 회사들이 베트남의 화력발전소, 상수도 인프라, 가스관, 하수처리장 등 베트남의 제조업이 폭발적인 성장을 이룰 수 있도록 베트남 전역의 인프라망을 구축해 주었고, 2007년부터 시작된 삼성의 대규모 투자로 베트남 경제는 잭팟을 터뜨렸습니다.
1년에 3억 대가 넘는 스마트폰을 판매하고 있는 삼성전자가 절반이 넘는 1억 5천만 대를 베트남에 있는 삼성 스마트폰 공장에서 생산하고 있는데요. 이 천문학적인 금액이 베트남의 GDP에 더해질 뿐만 아니라 삼성 홀로 16만 명이 넘는 베트남 인구를 고용하고 있는 등 베트남 경제 전반에 막대한 이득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결국 한국이 투자하기 전 7조 원에 불과했던 베트남의 GDP는 지난해 40배가 넘게 오른 311조 원을 기록하는 기적을 만들어냈죠. 그런데 이번 사태 이후 베트남이 한국에 4번의 실수를 하게 됩니다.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4번이나 말이죠. 첫 번째가 인천공항에서 아시아나항공이 이미 이륙해 베트남으로 향하던 중에 베트남이 갑작스럽게 입국 금지를 통보하는 바람에 긴급 회항한 사건. 두 번째도 역시 베트남 항공사가 일방적으로 편지를 보내 통보식으로 3개월 후에나 환불 절차를 시작하겠다고 전해 한국인 여행사들과 이용객들의 불쾌감을 준 사건. 세 번째는 베트남 일부 언론이 베트남 진단키트가 한국산보다 훨씬 우수하다며 한국산 진단키트는 정확도가 떨어진다 비판한 사건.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가 바로 한국의 태극기를 이렇게 바꿔버린 것이죠. 그 결과 한국의 반격이 제대로 시작도 하지 않았는데도 이미 베트남의 경제가 얼마나 흔들리고 있는지 화면에 보시는 이 영상을 통해 전해드렸는데요. 더욱 충격적인 것은 베트남이 이제부터 두려워해야 할 곳은 한국뿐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베트남이 수입하는 물품 중 35%가 중국으로부터 들어오고 있고 23%가 한국입니다. 중국 기업들과 한국 기업들이 베트남의 대규모 공장을 건설해 중간재를 수입한 후에 베트남의 값싼 인건비를 이용해 완성품을 조립해 전 세계로 수출하고 있는 형태죠. 베트남의 관광산업도 비슷합니다. 베트남 통계청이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베트남 관광객 1,800만 명 중에서 580만 명이 중국인, 430만 명이 한국인으로 중국과 한국의 관광산업을 포함한 베트남 경제 전체의 60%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셈이죠. 그런데도 베트남은 이번 사태가 발생한 이후 얼마 지나지 않아서 중국과 베트남을 잇는 모든 항공 노선을 정지시켰고 심지어는 국경에 있는 산악 지역의 모든 통행로마저 금지시켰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미 베트남에 입국한 중국인 관광객들도 중국으로 강제 귀국 조치시켰고 중국에 대한 비자 발급을 완전히 중지했습니다. 여기에 베트남 레스토랑과 호텔들은 대놓고 중국인 손님은 받지 않겠다, 중국에서 온 사람들은 이곳에 들어오는 것을 금지한다 라는 문구들을 내걸어 중국인들의 분노를 샀고, 다낭의 한 호텔은 이미 숙박비를 지급한 중국인 관광객에 도착 당일에서야 투숙을 거부한다 통보해 결국 이 중국인 단체 관광객들은 급히 다른 숙소를 찾아야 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베트남과 일본의 공통점이 관광객 절반 이상이 중국인과 한국인이라는 점인데요. 두 국가 간의 차이점은 일본은 한국을 놓친 대신 그나마도 중국인을 잡았지만 베트남은 한국과 중국 모두 놓쳤다는 것입니다.
일본의 손실은 마이너스 25%이지만 베트남은 60% 이상이 통째로 날아가 버린다는 뜻입니다. 물론 이번 사태가 해결된 후에도 말이죠. 베트남 현지 미디어 VN 익스프레스의 보도에 따르면 베트남의 경제는 제조업을 중심으로 한 노동 집약적 산업 구조이기 때문에 쉽게 말해 첨단 장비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값싼 노동력을 중심으로 한 제조업이 핵심이기 때문에 한국이나 기타 선진국들처럼 재택근무가 불가능합니다. 여기에 중국에서 들어오는 원자재가 끊기고 한국 기업들의 베트남 내 공장 가동 및 투자 축소와 같은 우려가 더해지면서 민간경제개발연구위원회는 이번 사태가 장기화되면 수천 개에 달하는 베트남 기업들 중에서 무려 4분의 3 정도가 동시다발적으로 파산한다는 극단적인 보고서를 발표하였습니다. 이렇게 충격적인 외교 판단을 내리는 동안 베트남은 앞으로 2, 3년 동안 동물 사료를 포함해 옥수수, 콩 등의 미국산 농산물 30억 달러를 구매하겠다 밝혔습니다. 베트남의 응유엔 도안 또한 농림부 대변인은 베트남에서 미국산 농산물 수요가 매우 높다 라며 농산물뿐만 아니라 미국에서 더 많은 농기계 장비들을 구입하고 싶다 밝혔습니다. 일본이 병충해로 갑자기 미국산 옥수수 275만 톤이 필요하다고 전한 아베 총리의 외교 전략과 상당히 흡사한 모습이죠. 베트남이 최근 한국을 막고 일본과 손을 잡기 시작했다는 소식을 화면에 보시는 이 영상을 통해 전해드렸는데요. 베트남이 일본과 사업만 같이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베식 외교 전술까지 그대로 베껴와 한국과 미국에 적용하고 있습니다.